자, 우리 어르신들 지금 벌써 말복도 지났고요. 내일 모레면 처서라고 해요. 그런데 아직도 너무 더워요. 그죠, 어르신들? 네, 너무너무 덥다 보니까 가만히만 있어도 땀이 계속 나고요. 조금만 움직여도 땀 나고. 그래서 우리 서로 이렇게 부딪히다 보면은 아우 더워 만지지 마, 아유 부딪히지 마 하면서 자꾸 짜증이 좀 많이 올라와요, 여름에는. 그래서 우리는 이 더위를, 짜증을 한번 웃음으로 이겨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한번 다 같이 배 두드리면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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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고 한번 웃어볼까요? 네, 맞아요. 우리 어르신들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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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와, 우리 오늘 무지개 어르신들 오늘 기다리시는 동안 제가 화면에서 뵀는데 우리 어르신들 트위스트 하면서 춤 엄청 잘 추시던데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지금도 우리 이렇게 기쁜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다 같이 배 두드리면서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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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어르신들 최고! 자, 그 다음에는 어깨를 두드리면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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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웃어보는 거예요. 시작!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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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프라미스 어르신들 너무 잘하시네. 자, 또 우리 이렇게 서로 마주보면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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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너무 좋아요. 우리 네, 가가오 어르신들도 너무 잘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입을 요렇게 가리면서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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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하고 한번 웃어볼게요. 시작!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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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아, 우리 가나안 어르신들도 너무 잘 웃으시네. 자, 우리 삼성 어르신, 한국 어르신들도 한번 이번에는 후 하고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후, 후. 한 번 더 시작. 후, 후. 네, 잘하셨어요. 자, 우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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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고요. 어깨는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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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 다음에 입 가리면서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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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우리 손을 쭉 뻗으며 후, 후 하고 한번 웃어볼게요. 다 같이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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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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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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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후, 후. 아, 우리 어르신들 너무 잘하시네요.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 우리 한번 손목도 한번 풀어볼게요. 손목을 돌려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그 다음에 우리 구리구리 하면서 팔 돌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잘하셨어요. 자, 우리 몸의 하수구 겨드랑이죠. 겨드랑이를 자극하면 노폐물이 빠져서 좋습니다. 자, 닭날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너무 잘하시네요. 그리고 우리 환하게 웃으면서 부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우, 우리 어르신들 오늘 표정도 너무 좋으시고, 네, 너무너무 잘하고 계세요. 자, 우리 아까 하하하 하고 웃었던 거 기억나시죠? 노래 들으면서 같이 신나게 한번 웃으면서 손목 돌리며 체조 한번 해볼게요. 자, 음악 주세요. 자, 박수. 자, 하하하. 하하하. 자, 그 다음에 헤헤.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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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헤어져도 호호호호호 웃고
호, 호, 호. 자, 후, 후.
웃고.
아우, 너무 잘 웃으신다. 자, 우리 어르신들 손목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꼬인 일도 웃다 보면 답이 보이고 없던 복도 웃다 보면 굴러온다네.
여섯. 좋아요. 자, 구리구리. 아유, 잘하신다. 자, 닭날개.
즐겁다고 생각하면 즐거운 인생.
즐겁게. 하! 아유, 좋아요.
웃다 보니 행복하네.
웃으세요.
일단 한번 웃어봐.
자, 한 번 더. 하하, 크게 웃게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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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화가 나도 웃고 헤헤헤헤 헤어져도 웃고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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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우, 좋아요. 호, 호.
호호호호 호탕하게 웃고 후후후후 후련하게 웃고.
후, 후.
돈 없어도 웃다 보면 부자가 되고 뚱뚱해도 웃다 보면 날씬해지네.
자, 손목 한 번 더. 자, 구리구리. 와, 우리 어르신들 너무 잘하시네요. 자, 닭날개.
즐겁다고 생각하면 즐거운 인생.
자, 웃으면서.
웃다 보니 행복하네. 일단 한번 웃어봐.
자, 하하부터. 하.
화가 나도 웃고 헤헤헤헤 헤어져도 웃고 호호호호 호탕하게 웃고 후후후후 후련하게 웃고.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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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렇죠. 후, 후. 와, 우리 오늘 프라미스 어르신들, 무지개 어르신, 가가호 어르신, 가나 어르신, 한국 어르신, 아리아 어르신, 삼성 어르신 모두 모두 너무 잘하십니다.
즐겁다고 생각하면 즐거운 인생.
자, 닭날개. 그렇죠. 자, 웃으세요.
웃다 보니 행복하네. 일단 한번 웃어봐.
자, 크게 하하하부터.
하하하 화가 나도 웃고 헤헤헤헤 헤어져도 웃고 호호호호 호탕하게 웃고 후후후후 후련하게 웃고 아하하 화가 나도 웃고 헤헤헤헤 헤어져도 웃고 호호호호 호탕하게 웃고 후후후후 후련하게 웃고.
하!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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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자, 한 번 더. 아, 왜요? 크게 한번 웃으세요. 하하하하. 아하하, 네. 아우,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어르신들. 자, 저희 심호흡 한번 하고 시작할 건데요. 좋은 공기는 코로 마시고 나쁜 공기는 입으로 길게 후 하고 내뱉어 주시는 거예요. 자, 하겠습니다. 좋은 공기는 코로 들여 마시고 나쁜 공기 입으로 후. 한 번 더. 좋은 공기 코로, 나쁜 공기 입으로 후. 한 번 더. 좋은 공기 코로, 나쁜 공기 입으로 후. 와, 우리 어르신들 제가 하면서 화면을 잠깐 잠깐 봤는데요. 와, 우리 어르신들 입 모양이 하하하 하면서 크게 웃으시는 거 보니까 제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웃으면서 우리 올해 더위도 한번 이겨내 보겠습니다. 어르신들 화이팅! 네, 와, 우리 어르신들 오늘 웃음이 너무 예쁘세요.